안녕하세요, A입니다. 오늘은 항공모함을 설명해 줄 건데요. 이 항공모함은 전투할 때 쓰는 가장 큰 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행기의 휴식소이기도 하고 비행기가 기름을 넣기도 하는 그런 항공모함입니다. 그리고 항공모함은 아주 많은 종류가 있는데요. 큰 거부터 작은 것까지 엄청나게 많은 항공모함이 있어요. 그리고 항공모함은 공격력, 공격은 잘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방어는 그 덩치에 비해서 잘 못합니다. 그래서 옆에는 경호원, 경호하는 배들이 붙어 다닙니다. 그, 그리고, 그리고 이, 이 배들은, 아니, 이 비행기들은 휴, 휴식하는 비행기입니다. 그리고 비행기들 이, 이륙을 할 때는 잘못 이륙하면 이게 떨어지겠죠? 밑으로 바닷속으로요. 그러니까 항공모함에서 이륙할 땐요, 잘 이륙해야 합니다. 그리고 항, 항공모함이 큰 이유가, 큰 이유는 비행기를 많이 싣기도 하지만 활주로가,
공격이 더 잘하.
어, 비행기는 활주로가 있어야지 뜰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행기가 달릴 수 있는 활주로를 만들어주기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 네.
한마디 하겠습니다. 역시 역시 철도처럼.
아, 자동차가 다니는 것처럼. 그런데요, 여기, 이, 보면 여기에서 안 나오는데요.
이건 뭡니까?
아, 구조보트요. 사람이 많이 탔는데요.
로봇가 이렇게 많아요?
네, 사람이 여기는 큰 만큼 사람이 많이 타 있을 것입니다.
이 배 여기 안에 많이 있어요.
네, 이, 이 안에는 공격수 같은 사람들이 마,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없지만 실제로는 미사일 같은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 여기서는 조타실, 조타실. 흔히 조종실이라고 불리는 곳인데 배를 제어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 아니 이건 레이더망이라고 합니다. 이거 아마도 구두 같은데. 그리고 항공모함 뒤쪽을 보면 스크루가 있습니다. 항공모함이 큰 만큼 스크루의 힘도 대단해야겠죠?
스크루가 뭐예요?
아, 스크루는 배의 뒤에 있는 프로펠러, 프로펠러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 아이스크림이 스크루 말하는 게 있는데 그게 그 배 엔진처럼 이렇게 꼬여 있잖아요. 약간 꼬여 있는 스크루 모양이니까 스크루바라고 이름을 지은 것입니다.
스크루 모양.
아마도. 그리고 많은 비행기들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때 헬리콥터는 근데 활주로가 필요 없습니다. 헬리콥터는 자, 잠자리처럼 어, 그 자- 자동 이착륙을 하, 합니다. 직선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수직.
아니 수직, 네, 감사합니다. 수직 이착륙을 하는데 헬리콥터는 수직 이착륙을 하지만 그 다, 단점이 있습니다. 그게 그거는 중심을 못 잡아서요. 바람이 바람이 많이 부는 상태에서는요 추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 그러니까 헬리콥터는 그래서 정상에 올- 올라가기에는 정상에 올라가서 관광용으로는요 좋습니다. 하- 왜냐하면요 좀 멈춰서도 관광을 하려면 좀 멈춰서도 있어야 되지 않, 않겠습니까? 좀 멈춰서 서서 좀 관광을 해야지 잘 보이고 하는데 헬리콥터는 좀 한, 한가운데 멈춰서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광에도 좋, 좋습니다. 하지만 에베레스트 관광 같은 데는 에베레스트 산 정상에는 바람이 많이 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헬리콥터가 있으면 추, 추락할 수도 있으니까 에베레스트 산 같이 그런 산에는 안성맞춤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
네.